대부분의 분들이 손실 마이너스 80%, 90%신데 이런 세력, VC 투자자들이 움직임 이런 것도 모르고 투자를 하시면 이번 7, 8월 여름 상승장 놓치고 내년까지 또 기다리셔야 합니다. 7, 8월 여름 내 이렇게 수익 전환 하려면 사야 됩니다. 성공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 수 강해일입니다. 밖에 비가 거세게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방향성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아서 내가 투자한 코인을 추가 매수해야 하는지 지금이라도 팔아야 할지 고민하고 계실 텐데 그 비에 여러분들이 근심과 걱정 모두 씻겨 보내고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좋은 소식 들고 왔습니다. 자, 미국의 긴축 기조가 이어질 것이라 전망되어 시장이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바로 내일 7월 12일이 소비자 물가지수 CPI의 발표 날입니다. 항상 이런 물가 발표 이후엔 큰 방향성이 나와줬는데 내가 투자한 코인 이제는 오르지 않을까 기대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필두로 비트코인 캐시, 이캐시는 큰 상승을 보여줬었고 현재 김치 코인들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내 코인은 차례가 안 와서 많이 답답하시죠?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미국의 고금리 정책은 여전하기 때문에 상승장 길게 안 가고 이번 여름 7월이면 다 끝납니다. 지금같이 시장이 횡보를 해줄 때는 항상 세력들이 매집하고 빠르게 올렸다가 개미들을 털기 때문에 이미 오른 코인은 절대 쳐다보지 말고 그 오른 코인들이 후속주 테마를 찾아서 들어가 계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오를 때 제가 영상으로 절대 지금 사지 말고 다음 후속주 테마 대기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영상에서 바로 김치코인 그리고 미국 코인 주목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비트코인 SV 같은 경우 제가 추천해서 진작에 저점에서 매집하신 분들은 1200만원에 70% 수익 보셨는데 이렇게 중간에 급하게 뛰어드신 분들은 48%밖에 수익 못 보시고 지금이라도 살까? 라고 생각해서 들어가신 분들은 다 물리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다른 섹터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죠. 여러분 이제 그만 속으셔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이미 500%, 1000% 폭등 임박, 지금이라도 사라 라고 말하는 영상들 많이 보셨을 텐데 실제로 지금 그런 상승이 나오고 있나요? 그것도 아니면 여러분들이 파랗게 멍든 마이너스 80%, 90% 계좌 손실 복구하셨나요? 아닐 겁니다. 저는 5년 경력 암호화폐 애널리스트기 이전에 여러분들과 같은 한 명의 투자자로서 더 이상 고점에서 뛰어드는 불나방 매매하는 투자자들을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기간별 상승률 상위 10위 안에 드는 코인들이 실제로 며칠 전부터 미국 SEC 이슈 짚어드리면서 제가 안내했던 김치, 미국 SEC 테마 코인들이고 지금같이 횡보할 때가 세력들이 물량을 조용히 모으는 숨고르기 타이밍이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태까지 상승 나온 코인들 후속주 매집하고 대기하셔야 합니다. 영상에서 오늘의 코인 한 개와 함께 상승률 상위 코인들에 대한 후속주 테마 힌트까지 얻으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캐시, 이캐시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 코인들의 후속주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돈의 흐름을 알아야 하는데, 지금 비트코인 ETF로 인해 각종 기관, 세력, VC 투자자들 돈이 다 몰리고 있는데 왜 내 코인은 차례가 안 오고 있을까요? 몇 주 전에 증권법 문제로 미국 SEC가 코인 대량으로 상장 폐지시킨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아직 이 SEC 증권법 문제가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며칠 전부터 김치 코인들에 주목했을까요? 이 증권성 판단 기준은 미국하고 한국이 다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상장 폐지된 폴리곤, 에이다, 솔라나가 업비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거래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위험한 해외 코인들보단 김치 코인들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실제로 7월 상승 확률 100%라고 하면서 김치코인 테마 짚어드린 영상을 무려 5일 전에 알려드렸는데, 정확히 이틀 뒤 하이파이라는 김치코인이 저점 대비 65% 가까운 급등을 보여주었고, 이렇게 제 영상에서 후속주 테마로 도움받으신 분이 너무 행복하다, 영상만 봐도 돈 잘 번다 라면서 카톡을 보냈는데, 이렇게 10만원, 20만원 수익 보면서 용돈 벌이 하시는 분도 계셨지만 무려 50% 가까운 수익 보시면서 1200만원, 1600만원, 심지어 2400만원 가까이 수익 보시는 분들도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들 월가와 미국 SEC 후속주 테마로 다 짚어드렸는데 이번엔 저도 잡았습니다. 급등주 감사합니다. 월가 급등주 장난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시니까 저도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지난 몇 주간의 하락으로 괴롭다가 이런 걸 보시면 나도 진작 사서 수익 볼걸 이런 생각 드시나요? 하지만 지나간 일입니다. 빨리 잊으시고 벌써 1400명 넘는 무료 정보방에선 하이파이, 썬더코어, 캐리 프로토콜 후속주가 종목 추천과 함께 세력도 매수하는 강해일의 세력 매집 포트폴리오로 나갔고, 이 수많은 정보방 가족분들은 벌써 매집 다 끝났습니다. 여기서 잠깐 숨 고르시고 영상 하단부 자세히 보시면 제 연락처가 있는데 이 번호로 숫자 1, 간단하게 숫자 1만 보내주시면 강해일의 코인 한수 톡방 안내됩니다. 지난 며칠간 상승 나왔던 비트코인 캐시, SV, 그리고 셀로 모두 제가 안내드린 포트폴리오에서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코인 사시면 이번 여름에 무슨 코인 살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엄청난 수익 보시는 분들 굉장히 특별한 분들일 것 같죠? 전혀 아닙니다. 이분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마이너스 80%, 90%여서 괴롭다, 많이 잃었다, 시드 반이나 날렸다 하시던 분들인데 저희 이런 분할 매도 리스크 관리 노하우 참고하셔서 포트폴리오 재정비 하시고 바로 얼마 전 수익 전환에 성공하시면서 이렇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번 여름 시원하게 수익 보고 계시는 만큼 이 영상 처음 보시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상승 테마 외의 코인들은 절대 안 움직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3월 상승장 기회 놓치고 지금 7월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상으로 후속주 테마 짚어드리는 거 정리해서 무료 정보방에 세력 매집 포트폴리오 공유하고 있는데 이거 모르고 투자하시면 내년, 내후년까지도 계속 내 코인 언제 오르지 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이제는 아무 코인이나 사셔서 올라간다 내려간다 홀짝 도박은 그만하시고 현명하게 투자하셔서 이번 여름엔 익절 탈출해야 되지 않을까요? 현재 7월 손실 회복반이 오픈됐습니다. 누적 수익률 281%를 기록하고 있고 길게도 안 가고 이번 7월 여름 상승장 동안 최종 목표 수익률 2000%입니다. 1000만원을 투자하면 2억, 1억을 투자하면 20억이 되는 거고, 저도 실제로 똑같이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코인을 사서 지난 6월에 1억에서 15억이 된 계좌 인증해드렸는데 저는 더 이상 욕심 없습니다. 이제는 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돼서 이번 여름 내에 경제적 자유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뿐이고, 얼른 준비하셔야 하는 게 상승장 한 달이면 끝납니다. 길게 안 가고 갈수록 상승 나오는 코인 상승분 모두 줄어듭니다. 보시다시피 바로 며칠 전 오신 분하고 무려 4월부터 계신 분하고 수익률과 시드 금액 모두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일단 정보방 오셔서 세력 매집 코인들 빠르게 선점하시고 파랗게 멍든 계좌 7월에는 붉게 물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제 진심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화면 잠깐 멈추시고 아래 연락처로 숫자 1, 간단하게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제 세력 매집 포트폴리오, 그리고 하이파이, 썬더코어, 캐리 프로토콜의 후속주, 그리고 그 후속주의 후속주 정보까지 다 확인할 수 있는 무료 정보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오셔서 한 일주일 정도 관망하다가 투자하는 분들도 계시고, 처음에는 4, 50만원 정도 용돈벌이 느낌으로 투자하시다가 2천만원, 3천만원 넣고 크게 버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일단 정보방 오셔서 본인 상황에 맞게 홀짝 도박이 아닌 현명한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코인 보라입니다. 여러분 얼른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데 오늘 썬더코어가 80% 가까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 상승분을 못 먹으신 분들은 많이 안타까우실 텐데 제가 영상에서 오늘의 코인과 함께 이 코인의 후속주에 대한 힌트를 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비트코인 ETF 신청으로 각종 월가 기관들 다 뛰어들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암호화폐 펀드로 3주 연속 자금이 유입됐는데 직전 9주간 유출된 양만큼이 그대로 들어와서 회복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암호화폐 펀드는 전부 다 기관 투자자들 대상입니다. 따라서 지금 기관들은 전부 다 뛰어들었다는 거고, 개미들은 기관들 들어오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개미들이 들어오기 전에 길게도 안 가고 이번 7월 안에 반드시 승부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기관들 자금이 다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현재 보이시는 사이트는 미국 SEC 증권위에서 관리 감독해서 공신력 있는 자료만 올라오는 비인크립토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각종 언어 지원 가능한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한국어 번역 버튼 클릭하시면 최근 코인 이슈가 1시간 단위로 업데이트돼서 최신 뉴스를 바로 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관 자금 관련 뉴스를 클릭해보시면 한국은 투자자를 보호하면서 암호화폐가 번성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있다고 나옵니다. 현재 월가의 비트코인 ETF로 전 세계의 모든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안전한 코인들로 자금이 몰리지 않을까요? 바로 한국 김치코인이 전세계 자본의 가치 저장 창고가 된다는 뜻이고, 그 김치코인들 중 하나가 바로 보라고, 상승장 길게 안 가는 만큼 이 코인도 7월에 바로 승부 봐야 합니다. 차트 보시면 저점에서 거래량이 거의 죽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지속적인 매도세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특정 가격대가 지지 나오는 것은 강력한 세력 매집 신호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하단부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 박스권 상단까지만 가져도 최소 60% 수익입니다. 현재 김치코인들 순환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력 매집된 김치코인들 잘 찾아서 들어가셔야 하는데, 코인 시장의 중심에 있는 미국이 증권위 SEC 관리 감독하에 상장 폐지를 무더기로 시킨 것처럼 한국 역시 서울 남부지검 가상자산 합수단의 주도하에 따라 김치코인들에 대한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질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김치코인이라고 아무거나 샀다가 상장 폐지 전 설거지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에 빗썸 경제연구소 재직 경력 있는 연구원분이 그동안 증권법으로 상장 폐지당한 24건의 코인을 미국 현지법에 능통하신 변호사분과 분석해서 어떤 코인이 상장 폐지되고 어떤 코인이 상장 유지되는지에 대한 분석을 해서 검증된 코인만 저희 무료 정보방에 바로 이번 주 포함 다음 주까지 폭발적인 상승 보여줄 세력도 모아가는 강해일의 세력 코인 매집 포트폴리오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목표 수익률이 2000%라고 했죠. 현재 280%까지 진행됐는데 지금이라도 폭발적인 상승장 탑승해서 저와 함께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아래 보이시는 연락처로 숫자 1, 간단하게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썬더코어 캐리 프로토콜의 후속주, 그리고 그 후속주의 후속주 정보까지 매주 종목 추천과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이번 여름 손실계좌 수익으로 전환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번 7월이 이번 연도에 다시 오지 않을 손실 복구 기간인 만큼 여러분들이 손실 복구를 도와드리고자 각종 기관, 블록체인 기업들 모두 참여하는 암호화폐 시장의 빅이벤트 웹3 컨퍼런스 웹엑스에 대해 안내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블록체인 투자에 남다른 관심과 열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 생각되어 특별히 블록체인 관련 세력들의 상장 정보, 코인의 비공식 호재 미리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4월 홍콩 웹3 페스티벌 이후로 7월 말 무려 3개월 만에 다시 한번 온 기회이니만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이번 달 25일부터 양일간 진행되는 웹3 컨퍼런스 공식 사이트입니다. 전세계 50여 개국 150개 이상의 웹3 기업이 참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웹3 컨퍼런스인데, 특히나 월가의 서클사, 리플랩스, 폴카닷 등 각종 유명 기업들이 참여가 예정돼 있어서 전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고, 비트뱅크, 바이낸스, 유니스왑과 같은 코인 거래소 다수와 상장 정보를 가지고 있는 VC 투자자, 하이퍼레저 재단, 해시키 캐피탈 등이 참여하기에 컨퍼런스의 정보를 통해서 각종 세력 매집 코인, 비상장 코인을 미리 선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4월에도 홍콩 웹3 페스티벌, 제가 직접 참여한 이후로 중국 정보통으로부터 얻은 정보를 통해 아비트럼 슈팅 나오기 이틀 전 4월 13일에 코인 추천드렸었고, 체인링크와의 파트너십 호재로 60% 가격 상승, 스팀코인은 대형 중국 거래소 상장 이슈로 상장 하루 전 4월 13일에 미리 추천해 선점한 후 60% 가까운 슈팅이 나와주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각종 거래소와 블록체인 기업들이 모이는 자리는 일반 투자자들이 알기 어려운 세력들의 내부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데, 제가 이 웹엑스 행사와 제휴를 맡고 초청을 받은 기념으로 특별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딱 5분만 저와 같이 웹엑스 컨퍼런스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부 보시면 일본 웹3 컨퍼런스 참여 신청할 수 있는 구글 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일본 도쿄 인터내셔널 포럼에서 열리는 웹엑스 행사 참여 신청 폼이 나오는데, 간단하게 1분 정도만 투자하셔도 작성하실 수 있으니 관심 부탁드리고, 여기서 성함과 연락처는 이후 당첨되셨을 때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하고 티켓 발송을 드리기 위함이니까 제출하시기 전에 한 번 더 맞게 적으셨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은 각종 스피커 스테이지, 메인 스테이지 참여와 더불어 전시회, 세미나, BBQ 파티, VIP 파티에 참여할 수 있는 260만원 상당의 VIP 패스가 지급되고요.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을 경우 당첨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해당 웹엑스 행사를 통해 입수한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된 세력도 매수하는 강해일의 세력 매집 포트폴리오 확인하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여름 여러분들의 여태까지의 손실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